Ladies and gentlemen, 제 정체가 궁금하신가요?
아줌마 맞죠?
아니, 아저씨라니까?
사실 저는 말이죠, 나천재입니다. Genius요. 찡긋. 어머나 세상에, unbelievable. Oh my god, 김천재입니다. Genius요. 그럼 제가 이 funny story 읽으면 되나요? 네. 이런 싸가지 없는 놈. I'm sorry but I love you. I love you 뭐죠? 대본에 없는데. 애드립이에요. 사랑한다고요. 사랑이요? 됐습니다. 그쪽 제 취향 아니에요. No! 전 지금 I love you 뜻 말한 건데 What are you talking about? 내 맘이에요. 마음이요? Your mother? 아니요, 마음이요. Heart. 아, 전 또 영어를 섞어 쓰시길래 그 맘인 줄 알았네요. No, 전 영어는 끝에만 붙여요. Like this. 아, 그것까지는 안 물어봤습니다. 이런 제기랄. 어머나 세상에, unbelievable. 외람된 말씀이지만 제가 봤을 땐 이건 도플갱어예요.
도플 죽음이요?
Yes. 하지만 don't worry. 그 도플갱어를 없앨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하나 있어요.
뭔데요?
Family요. 대신 hurry up 하세요. 그것들은 적어도 일주일마다 위치를 바꾸니까요. Oh my god, 김치. 도플갱어가 아니라 진짜 아버님이었다고요? 아 맞다, 모리군. 모리군? 이런 빌어먹을 놈. 말도 안 끝나는데 끊어버리네.
안녕하세요. 저희 엄마가 주신 이사떡 잘 먹었다고 반찬 좀 챙기셔가지고요.
어머나 세상에, unbelievable. 우선 좀 들어오시죠. Come on요. Oh my god, 김치. 실종이요? 몰랐습니다. 전 그냥 워낙 싸게 매물이 나와서 산 거라.
아, 그러셔.
Be quiet! 조용히 하세요. 이 소녀 지금 이 안에 있어요. 이 방이요. 어디지? 천장인가?
저 지금은 이게 아주머니를 추적한 거 아닐까요? 금방까지 차고 계셨잖아요.
아, alright, alright. 맞네요. 모르고 착용 날짜 설정을 오늘로 해버렸네요.
는
안 되겠군요. 당장 찾아봐야겠습니다. Searching이요. Hey, stop it!
든지.
그런 지극히 개인적인 얘기는 하지 말아주세요. Please.
아이고.
아니, 그딴 걸 내가 와. 이런 자본주의에 물든 사람 같으니 제게 돈은 하나도 중요하지 않아요. 전 그저 제 연구로 전 세계에 선한 영향력을 전파하고 싶을 뿐이.
박사님 땅 밑에 5만원, 5만원.
어디 어디, where is it? 내 거예요. It's mine.